벌써 두 그릇째야?
엄청 잘 먹겠죠.
지금 <laughs> 몇 그릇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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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.
몇 그릇이에요? 네 그릇?
선우는 몸 자체가 다 위야. 맞아.
몸 자체가 위래요.
그날 오후 체력 훈련이 한창인 씨름부. 좌로 50, 우로 50, 무려 100바퀴를 돌고 기진맥진이 된 선우. 뛰는 걸 가장 싫어하지만 꾹 참고 열심인 이유가 있다고.
안 힘들어요, 근데?
힘들죠.
근데 힘든데 왜 해요?
힘든데 씨름을 잘하려고.
씨름을 잘하려고?
기초 체력이 좋아야죠.
네. 이라도 열심히 하면은 좋은 성과가 나오니까 하는 것 같아요, 그렇게.
응. 어. 어.
그렇게 구슬땀을 흘리고 향한 곳은 응?
또 먹어요?
고깃집?
아까 먹었는데?
우리 엄마가 아빠가 하시는 고깃집이에요.
응. 응. 아, 고깃집을 해요?
네, 집보다 조금 더 좋아요.
여기를?
네. 엄마 학교 다녔습니다.
집보다 더 좋은 이유 감이 오시나요?
배고프지? 뭐 먹을까? 청국장? 고등어?
삼겹살 먹을래요.
네, 그럼요. 어머, 어떡해.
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삼겹살 3인분.
혼자 3인분이요?
이걸 혼자 다 먹어요?
네, 이제 시작이죠.
시작이에요.
아, 삼겹살로 시작하는 거예요?
열심히 씨름한 자 먹어라. 푸짐하게 한 쌈 만들어 바로 입속으로 직행.
맛있어?
그래요. 운동 많이 했으니까.
이 먹방 왠지 볼수록 빠져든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<laughs>
와.
선우는 뭘 제일 좋아해요?
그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?
어.
고를 수가 없어요.
삼겹살도 좋아하고 족발도 좋아하고 보쌈도 좋아하고 순댓국도 좋아하고 반죽도 좋아하고 치킨도 좋아하고 뭐 다 좋아하고.
다 고기류인데요?
선우 가라사대.
3인분 더 주세요.
어머, 어떡해.
어우.
네.
추가 1, 2인분이 아니에요.
세상에 먹을 건 많지만 삼겹살이 최고다. 숟가락이 왜 필요하죠? 삼겹살 한 점이면 되는데.
어머나, 고기로 밥을 쓸어 먹네요.
만약 손님이었다면 매출 1등 공신이었을 느낌적인 느낌.
아, 혼자서 이 정도 못 먹죠.
아이고, 선우네 고깃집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려.
그러니까요.
깨끗하게 클리어.
밥도 두 공기나.
좀 먹은 것 같네요.
그쵸, 먹은 것 같아?